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의 말씀과 4장 46절부터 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193페이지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또 4장 46절에서부터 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 지난 3일간 세상의 소금으로 살아가다가 다시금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염산교회 공동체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들이 계수되었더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네, 우리 멀리 계신 분들과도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은혜로 삽니다. 오늘 말씀을 나눌 때 우리에게 선한 일을 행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설 연휴에 일기예보에서 눈이 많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 댁에 가면서 조카들과 딸아이를 위해서 눈썰매를 하나 구입했지요. 어차피 시골이니 아이들을 데리고 눈썰매를 태워서 점수를 확실하게 따보리라 굳게 결심하였습니다. 주일 예배를 마치고 밤에 부모님 댁에 가서 월요일 아침이 되었는데 정말 눈이 많이 왔더라고요. 수북히 쌓인 눈을 보면서 눈사람도 만들고 눈썰매도 타고 재미있게 놀아야겠다 싶었습니다.
4살 저희 딸, 그리고 5살, 6살 조카 아이들을 데리고 놀이터에서 신나게 눈썰매를 태웠습니다. 잘 놀고 들어가야 되겠다 싶었는데 아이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삼촌 한 번만요. 한 번만 더요. 그래서 그래 좋다. 한 번 더 타고 가자 하고는 신나게 달렸습니다. 그렇게 다 놀고 집에 들어가려던 찰나 허리에서 뭔가 푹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일어설 수가 없더라고요. 몸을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급하게 119를 불렀는데 저희 동네에는 이미 다 119가 출동을 했고 옆 동네에서 온다고 합니다. 한 20, 30분쯤 지났을까요? 움직이지 못하니까 눈은 막 내리니까 온 몸에 눈은 쌓여가고 움직이지 못해서 얼굴에 눈에 막 젖어서 막 땀인지 눈인지 모를 것들이 막 쌓여가고 있을 때, 난감해하고 있을 때 119가 도착했습니다. 그렇게 난생 처음 119에 실려서 응급실에 갔습니다. 제가 119에 실려가는 모습을 보고 6살 저희 조카는 삼촌 죽는 거 아니냐 하면서 창문을 바라보고 오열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골절은 아니었고 디스크가 조금 찢어져서 잘 쉬고 잘 치료받고 잘 관리하면 괜찮을 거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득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몸의 중심인 허리가 망가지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일어서는 것조차 내 힘대로 제대로 내 의지대로 되지 않는구나. 그런데 성도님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신앙 또는 믿음 생활의 중심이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하여 오늘 함께 읽은 민수기 1장의 말씀과 또 4장의 말씀은 명확하게 그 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민수기 1장에서부터 4장까지의 말씀을 좀 전체적으로 해석한 것인데요. 시간 관계상 맨 앞의 말씀과 맨 뒷부분의 말씀만을 읽었지만 성경 통독을 하면서 민수기를 이러한 관점으로 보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과연 믿음 생활의 중심이 무엇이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로 주님은 우리가 믿음 생활, 첫째로 주님은 예배가 믿음 생활, 우리의 삶의 중심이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큰 제목, 이 책의 이름은 민수기입니다. 영어로는 Numbers라고 하지요. 숫자입니다. 책의 제목처럼 민수기 1장은 백성들의 숫자를 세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계수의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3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숫자를 왜 셌다고요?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 즉 군대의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1장에서 조금 의아한 말씀이 있습니다. 1장 49절인데요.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아니, 싸우러 나가기 위해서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데 왜 굳이 레위 지파는 계수에서 빼라고 한 것일까요? 이어서 민수기 3장과 4장에서는 레위인들이 계수함을 받고 그들의 자손대로 조직되고 또 임무에 따라 배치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이상한 점이 또 있습니다. 민수기 3장 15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민수기 1장 3절에서 이스라엘 모든 회중 중 각 남자의 수를 셀 때 몇 살 이상으로 세라고 했었지요? 20세 이상으로 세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을 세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유독 레위인들만은 계수에 들지도 않았고 기준도 20살이 아니라 1개월 이상 된 남자아이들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민수기 3장에서 하나님은 레위인은 내 것이다 라고 선포하시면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 즉 예배에 성별되었기 때문에 다른 지파나 군대에 조직되지 않도록 계수되지 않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성별되었기 때문에 다른 지파나 군대에 계수되지 않았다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자세히 살펴보면 레위인은 전쟁을 위해 계수되지 않았을 뿐 3장과 4장에서는 오히려 이 레위인들을 더 자세하게 계수하고 있고 그들의 임무 또한 매우 구체적으로 주어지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군대에 들어가지 않는, 군대의 숫자에 들어가지도 않는 이 레위인들을 자세하게 계수시킨 것일까요? 다른 지파는 20살 이상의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들을 계수했지만 레위 지파는 1개월 이상 모든 남자를 계수했다는 것. 그것은 전쟁에 나가는 것보다 예배를 위한 레위인들의 숫자를 더 정확하게 헤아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성도님들, 성경이 전쟁을 위한 계수와 예배를 위한 계수, 이 둘 중에 어디에 더 비중을 두고 있다라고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예배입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를 헤아림에 있어서 노동력이나 군사력보다도 예배에 우선을 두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우쳐 주십니다. 사실 광야에 살면서 그리고 전쟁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12분의 1을 풀타임으로 세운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계획이라고는 하지만 아주 상당한 결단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레위인을 세우시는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힘이 어디에서 나오며 그들의 삶의 중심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염산교회 공동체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레위지파 정신이 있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노동력보다도 전쟁을 위한 군사력보다도 예배가 우선이다. 예배가 중심이다. 예배가 삶의 중심이다. 이것이 레위지파 정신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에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주일과 수요일과 금요일 밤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힘의 원천이 어디에 있습니까? 일주일 동안 돈을 벌고 사람들을 만나는 것에 있지 아니하고 예배하는 것에 있다는, 하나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레위지파 정신으로 사는 우리 염산교회 공동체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충성으로 감당하라 말씀하십니다. 자세하게 계수된 레위인들은 대제사장인 아론과 다른 제사장들의 조력자로 부름받았습니다. 민수기 3장 1절에서부터 4절까지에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 그리고 이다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다른 불을 여호와께 드리다가 죽었지요. 그래서 성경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 직분을 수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장정만 60만 명, 남녀노소 기타 소수민족을 다 합치면 대략 200만 명 정도가 넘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런 거대한 민족의 중심에 성막이 있었고 그 성막을 섬기는 제사장은 아론과 엘르아살과 그리고 이다말 이 세 명뿐이었습니다. 거대한 민족의 중심에 있던 성막, 그리고 그 성막에서의 제사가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었던 힘은 레위인들의 수고와 그들의 헌신 덕분이었을 겁니다. 다시 말하면 레위인이 아론과 제사장들의 조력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은 그들이 마치 종처럼 또는 수동적으로 예배를 섬기는 어떠한 그냥 직무적인 일에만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민수기 3장과 4장은 레위인들의 계수와 그들의 임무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회막에서 일하는 사람으로, 또 어떤 이들은 회막의 기구를 맡아서 지키는 사람으로, 또 어떤 이들은 성소를 보호하는 임무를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교회에서 말씀을 선포하는 목회자와 순과 사랑방을 돌보고 계시는 우리 소그룹 리더들, 그리고 재직부서의 한 부서의 부서장들, 그리고 미래와 드림교회 부서 선생님들, 찬양대원들, 교회에서 미화로 관리로 수고하시는 우리 집사님들, 이들 중에 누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누구의 사역이 더 큰 사역일까요? 성경은 회막에서 일하는 사람이나 회막의 기구를 맡아서 일하는 사람이나 대제사장 가까이에서 제사를 도왔던 사람이나 성소를 지키는 사람들 중 그 누가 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이 이 사람보다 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고, 더 열심히 헌신하고 있다고 평가하지도 않습니다. 본문을 통해 주목할 것은 그들이 각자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열심으로 충성으로 감당했을 때 예배가 온전하여지고 또 그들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힘을 얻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랫동안 교회에서 사역하다 보니 웃지 못할 말을 듣곤 합니다. 꽤 오래전 사역했던 교회에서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속된 말로 교회에서 항존직으로 피택되려면 얼굴이 잘 드러나는 곳에서 봉사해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조금 힘들기는 해도 주차장이 최고고, 봉사하면서 얼굴도 많이 알릴 수, 이게 제 말이 아니라 그분의 말이에요.
편하면서 얼굴도 많이 알릴 수 있는 데가 찬양대고, 그리고 고생은 고생대로 하는데 빛을 보지 못하는 데가 교육부서고, 특히 장애인 부서, 외국인 부서 이런 데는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염산교회 공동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이 시대에 우리 세상의 소금 염산교회의 레위 지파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레위인들이 제사장들을 도와서 성막의 일을 감당하면서 예배를 섬겼던 것처럼 우리 염산교회 공동체 각 사람에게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예배를 위해, 교회를 위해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때로는 아무도 몰라줘도, 때로는 주변의 박수를 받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통해서 성막을 세우시고 그들의 헌신이 예배를 위해 사용되었던 것처럼 주님을 위한 우리의 수고와 헌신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함으로써 하나님께 쓰임받고 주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는, 주님이 우리를 귀하게 쓰시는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주님은 위기를 만날 때, 인생의 길이 막혔을 때 말씀으로 돌아가라 깨우쳐 주십니다. 민수기 4장에는 레위 자손들 중에서 고핫 자손과 게르손 자손 그리고 므라리 자손의 임무가 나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레위 자손들이 성막을 옮길 때에는 모든 성물과 성막의 기구들을 메고 가라는 겁니다. 인류의 위대한 발명품 두 가지를 뽑으라면 제 생각에는 하나는 불이고 또 하나는 바퀴일 것 같습니다. 크고 무거운 성막의 기구들을 수레에 싣고 간다면 좀 더 빠르게 그리고 좀 더 편안하게 갈 수 있었을 텐데 하나님은 굳이 이 성막의 물품들을 메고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아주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지요. 다윗 시대에 블레셋에 빼앗겼던 하나님의 언약궤가 아비나답의 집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겨질 때였습니다. 다윗은 감격했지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온다니 모든 백성들이 기뻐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왔다는 겁니다.
언약궤를 실은 화려한 행렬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이 사람들의 환호 소리에 수레를 끌던 소가 놀라 뛰는 바람에 언약궤가 떨어질 뻔합니다. 급하게 웃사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손으로 잡았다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그곳 지명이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신 곳, 즉 베레스 웃사가 되어버렸지요. 결국 언약궤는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간 머무르게 됩니다. 다윗은 그 석 달의 기간 동안에 무엇을 했을까요? 저는 아마 다윗이 말씀을 연구했을 것 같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갔을 것 같습니다. 차근차근 모세의 율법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았을 것 같습니다. 이후 다윗은 다시 언약궤를 말씀대로, 율법대로 고핫 자손이 메어 가지고 오게 합니다. 사랑하는 염산교회 공동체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수많은 위기와 문제에 직면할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나는 분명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확신하면서 일을 진행했는데 하나님이 막으실 때 있으셨지요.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레위기에 대해서 설명하실 때 저는 속으로 무릎을 탁 쳤습니다. 그래, 맞다. 하나님의 러브레터, 하나님이 우리와 소통하고자 주신 이 레위기의 말씀, 그 말씀이 구약의 중심이 되어 말씀을 살아내었을 때 우리에게 은혜가 있었고, 말씀대로 살아내었을 때 은혜 받은 사람들의 삶의 고백이 시가서가 되고, 또 그 말씀을 버리면 벌을 받기도 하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라고 수없이 선지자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성도님들, 삶의 자리에 일어나는 문제들의 해결은 말씀 안에 있음을 확신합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 믿음 생활의 중심이 예배라고 한다면 그 예배의 중심에는 우리와 소통하고자 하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대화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경 통독으로 매일 아침 주시는 은혜의 말씀과 또한 기도로 우리의 삶을 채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삼국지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유라는 사람이 제갈량을 시험하고자 전쟁에 필요한 화살 10만 개를 열흘 안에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요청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제갈공명은 오히려 3일 만에 만들겠다고 호언장담을 하지요. 그러자 이 주유가 아이, 농담하지 마시라 라고 했지만 이 제갈공명은 3일 만에 화살 10만 개를 만들지 못하면 자신의 목을 내어놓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틀 동안 이 제갈공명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를 아끼던 사람들이 주변에 막 달려와서 발을 동동동동 구르고 있을 때 제갈량은 3일째 되던 날 안개가 자욱하게 끼자 배에 허수아비를 달아서 조조의 진영으로 보냈고, 기습인 줄 알았던 조조군이 화살을 쏘게 되면서 화살 10만 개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이 제갈공명의 계획을 알게 된 사람들은 야, 대단하다 무릎을 탁 쳤겠지만 이틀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를 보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답답하고 초조했겠습니까? 민수기의 말씀은 제목 그대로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그리고 역사적으로 숫자를 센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세금을 걷기 위함이고요. 또 하나는 전쟁을 준비하기 위함이지요. 분명 민수기 1장 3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 20세 이상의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을 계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쟁 준비를 하겠다는 이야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위인은 그 숫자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오히려 레위인들을 더 자세히 계수하고 성막을 위한 사명을 부여하셨지요. 그런데 성도님들, 저는 민수기 1장부터 4장까지, 아니 민수기를 읽을 때마다 매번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쟁을 위해서 계수를 명령하신 하나님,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름도 민수기라고 지은 이 책에 전쟁은 이렇게 해야 된다, 혹은 전투 준비를 위해서 칼이나 창이나 방패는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내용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막 제사를 돕는 레위인들을 구별하고 성막을 담당하는 업무에 대해서 더 중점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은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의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군사훈련을 시키거나 병기를 만들라고 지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배에 대한 율법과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규칙을 말씀해 주셨지요. 이것은 그들의 삶의 중심이, 삶의 목적이 전쟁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을 겁니다.
당시 사람들이나 성경의 이야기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아니 전쟁을 하려면 준비하고 전쟁을 하려면 군사훈련을 해야지 왜 뚱딴지같이 자꾸 예배하는 얘기하고 또 어떻게 하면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는지 그런 얘기만 자꾸 왜 이렇게 하는지, 이거 책 제목을 잘못 지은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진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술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성막을 가운데 두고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나누어 행진한다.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고, 이것만 지키면 너희가 어떤 강적을 만나도 능히 승리할 수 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문제들과 대적들을 만납니까? 그때마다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방법을 모색하고 이기기 위해 수고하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내 힘과 내 뜻대로 내 능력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 마음의 중심, 그리고 예배를 통해 또한 약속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될 때 무너진 우리의 삶이 다시금 일으켜 세워지고, 또한 예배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될 때 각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열심으로 충성으로 감당할 때 주의 몸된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의 중심이 예배에 있고 우리의 삶의 힘이 말씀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세상을 살아갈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의 행진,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세상의 소금 염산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